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부터는 제31회 치러졌었던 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식 문제와 교정 문제, 그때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자, 그러면 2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역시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1번 문제는 외래어 표기 문제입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에 외래어 표기가 제대로 된 게 어떤 것이냐. 자, 봅시다. 1번. 우리는 여름 휴가지를 낭만의 도시 파리로 결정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자, 여기서 외래어가 뭐죠? 파리입니다. 파리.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아닌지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파리가 아니라 파리죠. 예, 파리입니다. 예, 프랑스 파리지. 예, 프랑스 파리는 아니다. 이 외래어 표기에서는 이런 된소리 표기를 좀 꺼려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근데 또 항상 모든 법에는 예외가 있듯이 요걸 좀 허용되는 나라는 어디냐면은 일본, 또 중국, 베트남, 태국 요런 데서는 그러한 것들을 좀 인정되는 단어들이 있지만은 웬만한 데서는 이런 된소리 표기는 좀 꺼려하죠. 그래서 파리가 아니라 예, 파리다. 예, 그런 거 좀 아시면 되는데, 이제 된소리 표기된 거 몇 가지 우리가 좀 그래도 인정된 것들 뭐 이런 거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자, 베트남, 여기는 그 호찌민 할 때 호치민이라 하지 않고 호찌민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중국에도 뭐 양쯔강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마오쩌둥, 마오쩌둥 이런 것도 있죠. 일본 또 우리가 그 엄청난 해일 뭐라 그러죠? 쓰나미죠. 예, 쓰나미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나라들 아니더라도 이런 게 있죠. 뭐 빨치산, 예, 빨 쌍비읍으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빵, 이 빵은 처음에는 저쪽 포르투갈에서 온 말이라죠. 포르투갈에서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로 들어온 말인데 빵, 이것도 빵, 이거 우리나라 말 아니에요. 이것도 외래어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질겅질겅 씹는 거, 예, GUM, 검입니까? 아닙니다. 껌입니다. 껌. 예, GUM. 근데 우리가 뭐 야구 게임 할 때 이렇게 GAME, 그는 게임이라 그러지 않고 게임 이렇게 얘기하죠. 예, 그런 것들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넘겨주십시오.
자, 2번 외래어 봅시다. 자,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지키려면 선글라스는 필수다. 자, 선글라스 밑줄 쳐져 있는데 이거 O입니까 X입니까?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선글라스. 요거는 맞는 표기입니다. Glass죠. Glass가 아니다. 요거 되게 중요해요. 요거랑 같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클래스 있죠. CLASS. 그거는 클래스. 그리고 여기 glass는 GLASS. 똑같이 LASS지만은 C class일 때는 클래스가 맞고요. G, GLAS 이때는 glass입니다. Glass. 선 글라스고 그다음에 클래스. 그래서 우리가 top class 이거 아니죠. Top class 그렇게 표기를 해야 되죠. Top class. 자, 그 다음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제 외래어 세 번째 거. 자, 야쿠르트와 같은 유제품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비타민 D. 자, 야구르트 맞을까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야쿠르트가 아니라 요구르트입니다. 요구르트. 자, 요런 거는 우리가 특별히 암기해 두지 않으면 뭐 그게 그건 것 같죠. 뭐 야구르트, 야쿠르트, 요구르트, 요쿠르트 뭐 비슷하죠. 정확한 외래 표기는 요구르트. 예, 자꾸 이렇게 아이들이 맛있다고 자꾸 요구하죠. 예, 그래서 요구르트라는 그런 의미. 자, 요구르트, 요구르트. 자, 요구하니까. 자, 그다음 4번 열어주십시오. 한 손에 들어오는 small size 커피. 자, small size. 자, 여기서 밑줄은 사이즈에 쳐져 있습니다. 사이즈 맞나요? 어떨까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사이즈 우리가 발음은 사이즈라고 하지만은 표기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자, 요런 게 많죠. 우리가 네온 사인. 이걸 네온 사인이라고 발음을 하지만 네온 사인. 자, 여기에 사인 좀 해주세요. 요 사인 또 표기할 때는 사인. 자, 앰뷸런스가 요란한 사이렌 소리를 울리면서 달려가고 있죠. 사이렌 아니죠. 어떻게? 사이렌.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전부 다 뭐 사이즈가 아니라 사이즈, 사이렌이 아니라 사이렌, 사인이 아니라 사인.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4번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자, 이제 2번 문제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또 띄어쓰기 문제입니다. 띄어쓰기 맞는 것 골라봅시다. 첫 번째 봅시다. 자, 고로쇠 축제가 5월 15일부터 예, 밑줄 쫙 이틀간 양평에서 개최된다. 자, 이틀간 다 붙여져 있죠. 맞습니까? 틀립니까?
자, 고민했나요? 예, 답은 이틀간 다 붙여 적는 게 맞는 표기죠. 이틀간. 자, 이 간이 어떨 때 붙이고 어떨 때 띄느냐. 이게요, 이제 복합어로 아예 이제 붙여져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죠. 그죠? 뭐 부부간, 뭐 부자간, 부녀간 이런 것들은 아예 다 붙여져 있으니까 그 외워야 되고, 그 외우지 않고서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것. 자, 첫 번째 우선 시간의 경과, 이 시간의 의미, 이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어떤 기간이죠. 그죠? 시간의 경과인 게 기간. 이거일 때는 항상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틀간, 사흘간 다 붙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 10일간, 10일간 할 때도 일과 간, 어떤 기간을 의미하죠. 이거는 붙여 적습니다. 자, 그러나 공간의 개념이 있죠. 공간. 자, 서울과 부산간. 예, 서울과 부산간. 이때는 띄어 적습니다. 예, 서울과 부산 띄우고 간. 이런 공간의 개념일 때는 또 간은 띄어 적는다. 그렇죠? 자, 2번 열어주십시오. 자, 그는 압구정동에 산지가 20년이 넘었다. 자, 여기서 산지가 밑줄 쫙. 자, 붙이는 게 맞을까요? 띄우는 게 맞을까요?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지가요, 어떤 그 기간, 여기서 어떤 시간적 개념이 들어갈 때, 이때 지는요, 의조명사이기 때문에 띄워 주셔야 됩니다. 예, 요거는 띄어서 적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압구정에서 산 지가 20년 넘었다. 산 띄우고 지가 어떤 기간을 얘기하죠. 또 아까 그 저기 가는, 예, 가는 이 시간의 개념일 때는 오히려 붙였죠. 그러나 여기서는 오히려 띈다. 그 다음에 만이라는 것도 이렇게 시간 개념일 때는 띄우죠. 자, 내가 뭐 우리 집 강아지가 집을 나간 지, 나간 띄우고 지 사흘 만에 돌아왔다 할 때 사흘 띄고 만에. 그렇죠. 내가 집을 고향을 떠난 지 10년 만에 돌아왔다. 그러니까 떠난 띄우고 지 10년 띄우고 만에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10년, 이 10년이라는 것도 원래는 10 띄우고 년이죠. 근데 이 10을 아라비아 숫자로 썼을 때는 띄워도 되고 붙여도 되죠. 그러나 한글로 10을 썼을 때는 10 반드시 띄고 년 그렇게 써야 된다는 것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5번 슬라이드에 넘겨주십시오.
내가 믿을 사람은 어머니뿐이다. 자, 이때 어머니뿐. 자, 어머니 띄우고 뿐 돼 있는데 이거 맞나요? 틀리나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자, 여기서 뿐은 붙여주어야 한다는 거죠. 자, 이 뿐과 관련해서 이런 게 있잖아요. 자, 뿐 앞에 이 명사, 우리가 흔히 체언이라고 그러죠. 체언, 명사, 대명사 이런 것들을 체언이라고 하는데 그 체언이 나올 때는 무조건 붙여야 되죠. 내가 믿을 만한 건 너뿐이다 할 때 너뿐, 어머니뿐, 아들뿐, 친구뿐, 전부 다 앞에 명사일 때는 뿐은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앞에가 명사가 아니라 이게 용언의 활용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나는 그냥 잠자고 있었을 뿐이다. 있었을 뿐. 이때는 의조명사이기 때문에 뿐을 띄워줘야 되죠. 나는 단지 뭐 이렇게 먹을 뿐이다. 마실 뿐이다. 자, 이때 앞에 용언의 활용형 이 관형사형 형태죠. 그런 게 일 때는 반드시 띄워주셔야 됩니다. 근데 또 여러분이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는 이 더러가 붙어 이 뿐더러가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앞에 또 리을까지 합쳐서 리을 뿐더러, 이건 하나의 어미입니다. 예, 그죠? 자, 걔는 예쁠 뿐더러 또 총명하다. 예쁠 뿐더러, 꼭 예쁠 띄우고 뿐더러 이럴 것 같죠. 왜냐하면 예쁠 어떤 용언이기 때문에 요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뒤에 뿐더러가 되게 되면 그 앞에 리을까지 합쳐서 요거는 하나의 어미이기 때문에 붙여 쓴다. 그래서 예쁠 뿐더러 총명하다, 이런 식으로 붙여 적어야 되는데, 이게 반드시 근데 명사 다음에 나오는 뿐은 이거는 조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붙이고, 그 다음에 용언의 관형사형 형태에 나오는 그때 뿐은 띄어 적는다. 그래서 뿐과 이 뿐더러 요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4번 열어주십시오. 자, 여긴 먹을 게 너무 많다 뭐 이런데 먹을 게 붙여져 있죠? 맞습니까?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먹을 띄우고 개죠. 여기서 개는 것이, 것이의 준말이죠. 여긴 먹을 것이 너무 많다 이거잖아요. 예, 여기서 개는 것이가 줄어든 표현이죠. 것, 이가 것의 구어적인 표현가 거죠. 거에 이가 붙어서 개가 된 것이죠. 그래서 먹을 개, 먹을 띄우고 개 너무 많다 해서 먹을 개는 띄워주셔야 된다라는 것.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